불면증은 매우 흔한 수면 장애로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뇌과학적 관점에서는 불면증이 발생하는 구체적인 뇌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뇌과학적으로 불면증은 뇌의 활동, 신경전달물질의 불균형, 그리고 생체 리듬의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. 뉴로피드백 훈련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점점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기술은 뇌파의 조절을 통해 수면 패턴을 개선하고 따라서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수면 문제는 종종 불안정하거나 비효율적인 뇌파 패턴과 관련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과도한 베타파 각성과 집중에 관련된 뇌파는 수면 준비 과정에서 불안과 과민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알파파와 세타파 이완과 깊은 수면 단계와 관련된 뇌파의 증가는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수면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뉴로피드백 세션에서는 이러한 이완을 촉진하는 뇌파의 활성화를 목표로 하여 수면의 질을 개선합니다. 뇌파가 이상적인 수면 상태에 도달했을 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며 이를 통해 뇌는 수면을 유도하는 뇌파 패턴을 학습하게 됩니다. 여러 임상 연구에서 뉴로피드백이 수면 장애 개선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. 뉴로피드백이 뇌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므로 훈련을 받은 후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줄어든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. 뉴로피드백의 가장 큰 장점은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많은 수면 장애 약물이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반면 뉴로피드백은 비침습적이며 부작용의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. 또한 뉴로피드백은 개인의 뇌 활동에 맞춤화되어 진행되므로 전반적 뇌기능의 개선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.